고린도 교회 내에 바울을 적대하는 적대자들이 있다는 것을 지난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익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바울을 적대하는 대적자들은 자신들의 신비한 경험을 나열하면서 바울은 능력도 없고 힘도 없는 사역자라고 원색적 비난을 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아멘. 바울은 셋째 하늘 낙원에 이끌려간 신비한 체험을 고린도 교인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경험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엄청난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경험을 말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제가 7절 상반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이 말은 무엇입니까? 앞에서 언급한 체험 말고도 더 많은 체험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체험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9장에 나오는 다메섹 체험입니다. 바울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유대계에 열심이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는 뜨거운 체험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저자는 바울이 아닌 바울의 동역자 누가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바울이 아닙니다. 바울이 직접 쓴 글은 성경에서 바울 서신입니다. 바울은 정작 바울 서신에서 자신의 체험, 다메섹 도상에서 있었던 체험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중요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주관적인 체험을 그대로 말하지 않았고 철저하게 객관화하여 사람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오늘은 자신을 원색적으로 체험도 없고 경험도 없고 무능한 사도라고 비난을 쏟아내니 어쩔 수 없이 자신의 경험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하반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자신의 주관적 체험을 여러분 객관화하지 않으면 오해를 불러일으켜 득보다 실이 많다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런 단어들을 씁니다. 무익하나마, 부득불. 여러분, 바울이 아무런 유익이 없지만 어쩔 수 없이 왜 이 경험을 이야기했느냐? 자기 때문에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거짓 교사들의 신비한 경험들에 현혹이 되어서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나고 있으니 그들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체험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주관적인 신비한 체험보다 무엇을 전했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객관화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객관화하여 전했습니다. 이게 더 훨씬 중요하고 이게 더 훨씬 효과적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를 12장을 묵상하는데 12장 뒷부분에 보면요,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을 이익에만 관심이 있는 파렴치한 놈으로 막 몰아세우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이 바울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바울도 여러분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를 묵상하는데 제가 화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울과 같은 사역자가 되려면 멀었구나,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막 화가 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아이 고마 치아뿌람, 고린도 교회는 모르겠다, 이제 더 이상 고린도 교회만 교회냐, 고린도에만 교회가 있냐, 고린도 교회는 포기다, 포기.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솔직한 심정이. 여러분, 바울은 참 사역자가 확실합니다. 바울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참 사역자가 확실합니다. 저 여러분들 모두에게 바울이 가졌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환상적 체험이 여러분 사역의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히 주관적 체험이 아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전하는 사역이 주가 되어야 함을 명심합시다. 조심스럽지만 이 말을 전하겠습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신비한 체험들만 이야기하는 자들은 거짓 교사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효목제일교회 신앙공동체 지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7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체의 가시가 무엇인지에 대한 학문적 논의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정확하게 어떤 질병인지는 모르지만 바울을 괴롭히는 고질적 질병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세 번 간구했다고 합니다. 저는 바울이 세 번 주께 간구했고 그렇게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가시가 제거되지 않았다는 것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깨달았습니다. 기도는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있는 이 가시는 자신을 겸손하게 하는 하나님이 주신 장치구나. 자신에게 있는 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장치구나. 그 뜻을 바울이 발견한 것입니다. 바울의 스펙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 말로 말하면요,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이 가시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임을 매일 자각하게 하는 귀한 은혜의 장치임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를 이 새벽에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바울의 멋진 고백이 있는 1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정말 멋진 고백입니다. 이 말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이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제가 얻은 대답은 간단합니다. 겸손하라. 절대 나의 능력으로 사역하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의 능력을 철저하게 의지하며 사역하라. 자신의 능력으로 사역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철저하게 사역하겠다는 여러분 바울의 고백입니다. 만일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만 의지하여서 사역을 한다면 변질될 확률 감히 말해봅니다. 99.9%입니다. 99.9%입니다. 여러분, 겸손합시다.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만을 철저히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대자들은 바울을 계속해서 모함합니다. 우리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는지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들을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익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적대자들이 바울을 모함합니다. 방금 읽은 구절을 보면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의 말은 들어보지도 않고 바울을 적대하는 대적자들의 말만 듣고는 바울을 판단하고 평가한 것이 분명합니다. 한쪽 말만 듣고 평가를 내리는 것은 여러분 현명한 일이 아닙니다. 항상 양쪽 말을 다 들어봐요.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건 쉽습니다. 쉽습니다. 양쪽 다 말을 들어볼 수 있는 현명한 자, 현명한 길을 가진 우리 성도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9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바울은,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요, 잘 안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명예 회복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명예 회복 때문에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로 세워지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바울은 참 사역자입니다. 바울이 참 사역자입니다. 우리 역시 자신의 명예가 아닌 뭡니까? 공동체를 세우고 공동체의 덕을 끼치는데 더 관심이 가지는 자이기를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잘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신비한 환상적 체험이 사역의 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관적 체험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객관적으로 전하는 것이 여러분 더 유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던 바울처럼 우리 역시 한 영혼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명예보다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는 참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효목제일교회 지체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바울이 참 사역자임을 또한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시대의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전하는, 이 시대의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참 사역자들, 참 그리스도인 되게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